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주술 축제로 가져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 오늘은 또 현재 다 안 겹치는 또 reroll 개꿀deck이 있거든요. 릴뽀조아 덱이라고 있는데 제가 이번 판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초월 아니면 고전압인데 그냥 막각을 미리 챙기고 간다고 생각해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릴뽀 좋아하니까 릴리아, 뽀삐, 조이 먹으면서 갈게요. 이호는 릴리아한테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일단 덱은 릴리아, 뽀삐, 조이, 아리 이 릴뽀 조아를 전부 다 삼성을 찍는 거고요. 이제 딜템은 조이 혹은 아리, 그 다음에 방템은 모두 릴리아에 넣습니다. 왜냐면 뽀삐는 좀 능력이 구린데 릴리아는 또 체력 회복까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궁 써주면서 가면 좋겠죠. 어, 이, 그렇죠. 이렇게 갈리오 영증이 있으면 또 이코가 빠지니까 어, 아리까지 삼성 찍는데 겸사겸사 좋을 거다. 이게 나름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딱 사 렙 스쿼드가 완벽하죠. 이렇게.
순간이라도.
자, 이렇게 사 렙 스쿼드에다가 쉔이랑 딱 헤카림 집어넣으면 육 렙 스쿼드까지 완벽하고, 일단 템은 뭐 조이나 아리 주는 건 자유긴 한데 고점은 당연히 더 아리가 높겠죠. 근데 또 조이 잘 나오면은 조이한테 먼저 템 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뭐 나오는 위주로 갈게요. 어? reroll deck인데 설마 야무지게 삼 연승? 어, 제발. 그렇지. 아, 미쳤다. 일 등. 아, 근데 일 등을 달려서 문제가 연운이 필요한데 연운 수급할 수가 없거든? 아, 이거 큰일났네. 자, 뽀삐도 하나 뽑아주고. 어떻게 이성된 챔피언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냐. 망했는데? 이 덱이 증강체로 주문마검이 진짜 좋거든? 왜냐면은 이 아리의 패시브 있잖아. 그 아르카나 주면은 주문력이 삼성당 엄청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주문력 비례해서 궁 쓰는 게 평타 넣으면 마진 들어가는 게 사기거든? 그 증강체 나오면은 무조건 해도 되고, 어, 지금도 근데 이미 대깨 마인드라서 무조건 한다는 느낌이요. 이 다시 육까지 이성이 하나도 안 붙었는데 나 솔직히 이거 해도 되는지 <laughs> 좀 의심이 들긴 하거든. 맞냐? 아, 뒤집게 나온 거는 좋지 않은데요? 뽀삐 나왔고. 아, 이게 뒤집개 처리가 이 덱에 뒤집개가 필요 없는 조합이거든? 아, 이러면은 포온애를 만들거나 아니면 억지로 마녀 상징 만들어가지고 사마녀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연운도 하나 안 떠가지고 뭐 쇼진도 없고, 아, 네셔각이랑 모렐로랑, 아, 이게 진짜 <laughs> 애매하다. 아니, 덱이 왜 이렇게 돼버렸냐? 증강체에서 잘 떠주길 기도하면서 갑시다. 이러면 황티 나오면은
얍! 얍! 얍!
미치겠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아, 또 안 나오는 게 아니야. 또 은근하게 나온단 말이야. 여기까지만. 아, 제조학기를 한 턴을 쓰죠? 오케이, 내셔 나왔다. 이러면 쇼진을 스킵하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사학자를 갈 거니까 쇼진 스킵해도 되거든요. 빨리 사학자를 쓸까? 나중에 자석제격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좋아. 오, 왜 이렇게 잘 나와요 이거? 기본 공격 딱 오니까 딱 쇼진이라고 생각하면은 괜찮죠? 자, 그래도 좀 괜찮아졌고. 근데 문제는 아, 이거 일 코 개수가 좀 많이 많이 안 나오긴 했거든 생각보다는. 그래도 방파자도 어쨌든 아리가 생각보다 보호막 많기 때문에 상대방 조합들이 나쁘지 않고 딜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주문력 딱 나중에 늘어나고 피해량 증가하면은 미치겠죠? 아싸리 복원을 박는 거지. 왜냐면은 방파자가 있기 때문에 또 치명타 오르잖아요. 그걸 또 복원으로 줘서 치명타율을 올리는 거죠. 자, 헤카림도 나왔고 복원 주고. 하이. 에이, 오늘 웬일로 돈 나왔냐. 용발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이 아리는 돌아올 때 고정 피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용발도 뚫을 수 있는 각각 아리를 믿어보자고요. 나이스. 은근하게 또 라이즈가 일찍 나와서 라이즈 보조들도 좋고. 자, 릴리아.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오, 넌 일단 들어갔어.
마법은
오, 넌 일단 들어갔어.
이제 가볼까요? 거기 좀 피하시는 게 어때요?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에헤이. 많이 뽑았다? 아리 여섯, 일곱 장 됐고 릴리아 여덟 장 됐고 진짜 많이 뽑았네. 뽀삐만, 아, 조이를 포기해야겠는데? 아, 근데 조이 삼성도 진짜 중요한데 조이 삼성 못 뽑는 거 너무 아쉬운데? 훈련봇으로 베이가 공 한 턴 버텨주고 릴리아 먼저 노리는 거 너무 안 좋고. 에헤이. 자, 다음 궁극기. 아리야. 아리야 왼쪽. 아, 궁각 너무 아쉽다. 이번 턴에 무조건 삼성. 그렇지. 좋았다잉. 템 안 좋다. 아, 나 진짜 이렇게 비에프 나올까? 그냥 릴리아 피바라기 박아야 되나? 템 처리 방법이 애매하네요. 이거 진짜 많이 박을게요 그냥. 어쩔 수 없다. 좀 유동적으로 가는 거. 원래 덱과 살짝은 달라질 수 있지만 근본력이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 조금 시너지 맞추기 빡셀 듯. 신병 같은 거 나와주면 오히려 좋을 것 같고. 야, 근데 여기 연승 좀 누가 끊어봐라. 왜 이렇게 세냐. 공백컷. 제조학기 하나 먹자. 그러면은 쇼진 조이 하나 써버리고 리롤 먼저 굴리고.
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
내주는 총알 딴잖아.
다 삼성을 찍어야 돼. 그래야 이 아리 주문력이 올라가니까. 진짜 고통이다.
가볼까요?
기적의 상점이다. <laughs> 이것만 다 삼성 찍고 하면 돼요, 아리. 일단은 아르카나 보너스는 헤카림 집어넣을 때 헤카림에 넣는 게 좋겠죠. 왜냐면은 어차피 삼성이 안 나오면 아리 주문력이 안 올라가니까 일단 헤카림한테 해놓고, 아, 템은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 중. 아, 비에프 총검? 내셔? 고민되네. 나이스. 한 번에 이 타이밍부터 세. 왜냐? 이제 주문력이 아리가 백구십팔이잖아. 이거 딱 받아주면은 이백삼십오 딱 주문력 보너스 받으면서 심지어 라이즈도 주문력 올라가. 아, 구인수 라이즈 기다리려 했는데 일단 네이셔 조이까지 박아버리고, 마지막 템은 조이 그냥 총검 처리하는 게 비에프 처리하니까 가장 좋을 듯? 어차피 조이도 딜 잘 나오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이제부터 딱 세진 게 느껴지죠? 후딱후딱 레벨업 갑시다. 어? 이거 그냥 피오라 추가할까? 왜냐면 이거 그냥 사만여까지 갈 거잖아. 이렇게 하면은 템 처리 깔끔하거든? 이러고 이제 레벨업 뺏겨가지고 요새 value 올린다고 치면은 가장 아이템 이쁘게 처리했죠, 지금 당장에. 내가 봤을 때 조합 마무리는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사요새 가고 이제 구렉 가서 아르카나 하나 추가하는 식으로 해갖고 사마녀 사학자 어 사요새 삼 아르카나 이 식으로 되겠죠? 그렇게 해주는 게 가장 이쁘기도 하고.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삼성 왜 이래? 근데 이거는 질 수 있어. 왠지 알아? 아직 뽀삐 삼성이 안 나왔잖아. 그리고 어쨌든 이 덱 자체가 어느 정도 순방deck이기 때문에 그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막 우승 기대를 진짜 완전 억바해줘가지고 막 삼성이 엄청 빨리 나오고 하면 우승이 가능한데 그게 아니면 좀 우승까지 힘들죠. 한 이, 삼 등 마무리를 딱 노리면 됩니다. 아, 나 이렇게 아이, 그 치감도 필요했으니까 오히려 좋다. 치감도 하나 박아두고,
조심스럽게.
이거는 십 렙까 아니 구 렙까지 생각할 거니까 레벨업을 템포를 한 톤 쉬고 갈게요. 야, 잠깐만, 센 상대방 많다. 여기는 그나마 앞라인이 조금 약한 느낌? 그리고 초진 아리가 아니라서 공 타이밍이 조금 아쉽긴 하거든? 저도 돼. 와, 참복은 베이가는 신이야. 자, 이제 레벨 한번 땡기고 넣고 도벽 한번 써서 아이템 복사해서 음전자료 하나 복사해서 방템 릴리아 넣으면 될 듯?
확실히 그 아이템마다 달라지는 티어 덱이 있는 것 같아. 예를 들어 참복원이 있으면 베이가 같은 게 진짜 세거든. 치명타율 백 퍼센트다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 어, 하지 마라. 와, 이게 장점이 아리 같은 거를까 진짜 조이랑 폭딜이 세기 때문에 피오라 잘 잡아요. 그웬이랑 내가 몇 번 해봤는데 저런 덱은 진짜 잘 잡더라고. 근데 저 덱만 잘 잡.. 아, 아, 아. 지금까지. 오케이, 뽀삐 삼성 찍어서 주문력 또 올렸고 구레까지 갈 수 있으려나 <laughs> 모르겠다 솔직히. 클럽 만난 거 좋았다. 야, 근데 이번 판에 진짜 이코리로이 많았네요. 덕분에 내가 아리 삼성 파, 빠르게 찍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일 코는 내가 여러 개 봐서 삼성작이 나오는 거고, 이 코는 신드라나 카시나 뭐 아칼리나 닐라나 삼성작이 워-, 삼성 보는 덱이 워낙 많기 때문에 삼성 찍기가 그냥 편한 듯? <laughs> 응? 하나만 찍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야야스 이선승. 아이, 크가 가버리자. 피들이 없기 때문에 한 번씩 리롤을 쳐서 주스를 사가지고 피관리를 할게요. 오, 다 빡세 보이냐? 창구인수도 있고. 어우 쉣. 아, 나 신기한 게 왜 이렇게 잘못 말하지? 오른쪽으로 가야겠나 하면서 왼쪽으로 가고 있어. 챔피언 이름도 애초에 잘못 부른 적도 많기도 하고. 그러니까 패시브긴 한데 왜, 왜 이렇게 잘못 부르는지 모르겠네. 자, 겹친 베이가는 솔직히 이기면은 진짜 겁나 말도 안 되게 양심 없는 거거든. 나이스. 사마녀라서 중간에 체력 회복되는 것도 좋고. 순방까지 거의 왔다이! 아, 이 베이가가 삼 등 하겠는데? 이 등 하겠는데? 일 등이나 이 등? 베이가를 안 만나기를 기도 중. 고라파도 그 말은 하면 안 됐는데! 어, 아, 다행이다. 아, 깜짝이야. 베이가 만난 줄 알고 개쫄았네. 그 말은 하면 안 된다 하고 만난 줄 알고 개쫄. 그러니까 아리 궁각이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아리 궁각이 잘 들어가야 되니까. 와! 여기가 살아남으면은 아, 진짜 잘하면 우승도 되겠는데 왜 여기한테 상성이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피오라 잡기가 편하니까 여기 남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또 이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매서운 느낌? 아이, 방파잖아. 같이 해주고 이렇게 되면은 딱 라이즈 풀템까지 야무질 듯? 아, 거기다. 아, 베이가다. 무섭다. 아, 베이가 아니네. 근데 여기도 무서운 거 마찬가지. 마흔가지. 똑같이 무서워. 똑같이. 안 무서운 덱이 없어. 고정됨으로 뚫고. 시바나 뚫기가 좀 빡세거든. 시바나 마저를 조이가 좀 깎아주면은 그나마 좀 잡을만한데. 아이템 너 오케이. 아이템 딱 알맞게 노나 받았죠? 안돼 얘들아. 아이, 좀요미까지만 잡지. 아, 레벨 한번 해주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하고 지진까지. 이러면 아르카나 주문력도 이백오십구 됐고, 여기를 한 턴 견뎌내야 돼. 아리 배치를 좀 바꿀게. 그러니까 조금 더 잘 풀렸으면은 어 뭐 피오라 이성이나 또 value 올렸을 텐데 그게 안 된 게 아쉽긴 하네요. 여기서 또 value 올린다면 타릭이나 저기 다이애나로 바꿀 수 있잖아, 쉔을. 근데 리롤덱 치고 그 정도 여유가 있으면은 솔직히 그건 이미 우승이긴 해. 나 아직 릴리아 살아있어. 나이스! 순방까지 야물딱지잖아. 리롤덱 들어가시고. 혹시? 아이고, 야야 삼 등이 제일 센가 보다. 어. 매칭운 잘 풀리면 모를지도. 벌꿀술사 상승은 뭐야? 이게 빨리 죽여야 돼. 찬란한 그 보석연꽃 그 증강체라 빨리 잡으면 잡을수록 좋거든. 돌아오는 거 맞아? 야, 피오라랑 진짜 순삭된다. 뭐 그웬이랑 있는 줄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다음 턴에 이악 물고 주술 뽑아서 한번 이겨야겠는데? 여기는 이겼겠죠? 안돼! 나 이거 삼 등 마무리야! <laughs> 고라파동의 변수 창출 육만이요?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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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육만여라면 모른다? 어? 클론이라서? 클론이라서 혹시 보여주나? 자, 일단 오른쪽 라인부터. 아, 이거 주술을 하나 섰어야 되는데 주술을 못 산 게 좀 크네. 아니, 막판에 이래서 돈이 좀 많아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은 그게 좀 많이 부족하죠. 브라이어 이성 뭐야? 브라이어 이성 선 넘네? 아, 육만여로도 안 된다? 까비. 어, 뭐야? 어? 어! 이렇게 이 등까지! <laughs> 이렇게 딱 알맞는 이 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봉!